저기요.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호수농업 몰라요?
여기를 수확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.
네.
그럼 저걸 다 저거 얼마 안 남았었지. 2, 3m밖에 안 남았잖아, 수확하는 게.
음. 네.
그러면 이제 뭐 다른 게 자랄 때까지 놀 순 없잖아.
네.
여전히 배추는 1년 365일 수요가 있을 테니까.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씩 타이밍을 다르게 파종을 함으로써 수확 시기가 연속될 수 있게 만드는 거지.